잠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긴급한 경고를 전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배우자는 어디에서 자고 있나요? 그리고 당신의 배우자는 정말 잠들어 있기는 한 걸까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각방을 선택한 부부들의 구 퍼센트는 결국 이혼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은 배우자의 외도 때문입니다. 저는 그 통계가 거짓이길 바랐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구십삼 퍼센트 안에 들고 말았죠. 삼십 년 동안 한 침대에서 잠들었던 아내가 이제는 낯선 남자와 웃으며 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의 시작은 내가 각방이라는 제안에 너무 쉽게 동의한 그날부터였습니다. 여러분, 정말 각방이 해결책일까요? 불편한 잠자리, 코골이 소리, 이런 것들이 정말 문제의 본질일까요? 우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배우자의 방으로 가야 할지, 아니면 영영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걸어가야 할지. 노후 인사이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모든 것은 육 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평범한 아침이었죠. 아내와 나는 여느 때처럼 식탁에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스마트폰을 보며 커피를 마시는 아내, 신문을 보는 척하며 유튜브를 보고 있는 나. 언제부터 우리는 이렇게 대화가 없어졌을까요? 여보, 아내가 문득 입을 열었습니다. 그날도 나는 고개를 들지 않은 채 대답했죠. 우리 따로 자는 게 어때요? 커피 잔이 찻잔 받침에 부딪히는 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아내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갑자기 그게 무슨, 서로 불편하잖아요. 당신은 코를 골고 난 뒤척이고. 그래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각자 편하게 쉬면 좋지 않을까요? 그때 난 알아차렸어야 했습니다. 아내의 목소리에 묻어있는 절박함을, 그 제안이 마지막 구조신호라는 것을. 하지만 나는 너무나 쉽게 대답해버렸죠. 그래, 한번 해보자. 이게 우리의 마지막 아침 식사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이제 와서 돌이켜보면 그때 아내의 눈에 맺혔던 건 실망의 눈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날 저녁, 아내는 조용히 짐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방으로 옮겨가는 아내의 물건들을 보며 왠지 모를 불안감이 스쳐 지나갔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서로 다른 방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우리의 결혼 생활은 서서히 균열이 가기 시작했어요. 아침 인사가 사라졌고 저녁 식사도 각자 해결하게 됐으며 주말에도 각자의 방에서 시간을 보내게 됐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아내의 생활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늦은 퇴근이 잦아졌고 주말에도 친구 만난다며 외출이 늘어났죠. 두 달이 지나자 아내에게서 낯선 향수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세 달이 지나자 아내의 옷장에는 본 적 없는 새 옷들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마침내 내가 가장 두려워하던 그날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배우자는 각방을 고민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혹은 이미 각방을 쓰고 계신지도 모르겠죠.
부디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경고가 되길 바랍니다. 이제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순간의 선택이 어떻게 삼십 년 부부의 운명을 바꾸어 놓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었는지에 대한 가슴 아픈 고백입니다. 드디어 편하게 잘 수 있겠다. 각방을 쓰기로 한 첫날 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더 이상 코골이 소리 때문에 아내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고 늦게까지 드라마를 봐도 괜찮겠다고요. 아내도 비슷한 마음이었을까요? 짐을 옮기는 아내의 뒷모습이 왠지 가벼워 보였으니까요. 이불은 새로 샀어요. 당신 거랑 비슷한 걸로. 이게 우리의 마지막 대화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말 그대로 동거인이 되어버렸으니까요. 처음에는 정말 좋았습니다. 마음대로 티비를 볼 수 있고 침대를 혼자 쓸 수 있다는 게 새로웠어요. 그동안 얼마나 불편했었는지 새삼 깨달을 정도로요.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이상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렇게 침대가 넓지? 에어컨 소리가 이상하네. 이불도 왜 이리 차가울까? 습관이란 게 무서운 거였나 봅니다. 삼십 년 동안 옆자리에 있던 사람이 사라지니 모든 게 낯설게 느껴지더군요. 밤 열한 시 아내의 방에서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평소라면 여보, 이제 자자라고 말했을 시간이에요. 문 앞까지 가서 한참을 서성였지만 결국 노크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서로의 시간을 방해하지 않기로 한 거니까요. 그게 각방의 의미 아니었을까요? 새벽 두 시 여전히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방에서도 가끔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내도 잠이 안 오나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확인하러 가진 못했습니다. 그렇게 뒤척이다 겨우 잠이 들었는데 평소보다 일찍 눈이 떠졌습니다. 시계를 보니 아직 여섯 시. 평소라면 아내가 깨워줄 시간까지 한 시간이나 남았는데 왜인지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방을 나서려는데 아내와 마주쳤어요. 우리는 마치 타인처럼 어색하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일어났네. 이게 뭐라고 이렇게 어색할까요? 삼십 년 동안 매일 아침 마주치던 사람인데 탁에는 아침 식사가 차려져 있었습니다. 평소와 같은 메뉴, 평소와 같은 자리. 하지만 뭔가가 달랐어요. 아내는 평소보다 일찍 식사를 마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먼저 출근할게요. 그래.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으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오늘 아침 제대로 된 대화를 한 번도 하지 않았다는 거요. 회사에서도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업무에 집중이 되지 않았어요. 자꾸만 아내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쯤 점심은 먹었으려나. 문자를 보내볼까 하다가 그만뒀습니다. 평소에도 안 하던 걸 굳이 이상한 사람 되고 싶진 않았으니까요. 퇴근 시간 발걸음이 평소보다 무거웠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아내의 구두가 보이지 않네요. 탁에는 쪽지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오늘은 회식이에요. 늦을 것 같아요. 예전 같았으면 전화라도 했을 텐데 이제는 쪽지 한 장으로 대화를 대신하는군요. 혼자 먹는 저녁, 티비 소리만이 가득한 거실, 그리고 텅 빈 침대. 첫날부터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습니다. 밤 열 시가 되어서야 아내가 돌아왔어요. 현관문 소리가 들렸지만 나가보진 않았습니다. 괜히 불편해질 것 같아서요. 아내의 발소리가 욕실로 향했다가 곧장 방으로 들어가는 게 들렸어요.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우리 사이에도 뭔가가 닫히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날이 우리가 정말 남이 되어가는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각방을 쓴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관계가 끊어지는 건 아닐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저 잠자리만 다를 뿐 낮에는 평소처럼 지낼 수 있을 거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일상에서 조금씩 사라져갔어요. 아침 인사가 사라졌고 식사 시간도 달라졌으며 퇴근 후의 대화도 없어졌습니다. 그저 하루 만에 우리는 한 지붕 아래 사는 타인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지금 각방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편한 잠자리를 위해 이런 선택을 하려고 하시나요? 부디 기억하세요. 각방은 단순히 잠자리를 나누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서로의 일상에서 상대방을 지워가는 시작이에요. 우리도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이렇게 될 줄은. 하지만 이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각방 생활 첫날은 삼십 년 부부가 서로를 남으로 만드는 첫 번째 발걸음이었다는 걸. 그리고 그 발걸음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길이 되어버렸다는 걸. 오늘도 회식이에요. 퇴근 시간이 지나고 보낸 문자에 아내는 늘 같은 답을 보내왔습니다. 네, 오늘도 늦을 것 같아요. 식사는 챙겨 먹고 들어갈게요. 기다리지 마세요. 점점 짧아지는 문자, 점점 차가워지는 말투, 그리고 점점 늦어지는 귀가 시간. 각방을 쓴 지 한 달, 우리의 대화는 이렇게 문자로 대체되었습니다. 얼굴을 마주보고 하는 대화는 거의 사라졌죠. 아침은 먹고 가요? 괜찮아요. 회사에서 먹을게요. 아침 식사도 이제는 각자 해결하게 됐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거르지 않았던 아침 식사가 이렇게 쉽게 사라질 줄은 몰랐어요. 하지만 더 큰 변화는 따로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아내에게서 낯선 향수 냄새가 났어요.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바꾸지 않았던 향수를 갑자기 왜 바꾼 걸까요? 옷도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스타일의 옷들이 아내의 옷장을 채우기 시작했어요. 머리도 염색을 했고 화장도 달라졌고 구두도 새로 샀더군요. 문득 회사 동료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각방 쓰는 부부들 중에 외도하는 경우가 많다던데 아니겠죠. 우리는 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설마. 하지만 의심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퇴근 후에는 늘 회식이라고 하고 주말에는 친구 만난다며 나가고 휴대폰은 항상 옆에 두고 여보, 오늘은 일찍. 글쎄요. 바빠서. 요즘 회사에 무슨 일 있어? 아니요, 그냥 평소처럼요. 평소처럼. 정말 평소처럼일까요? 아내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는 나를 향한 게 아니었어요. 누군가와 문자를 주고받을 때마다 살짝 올라가는 입꼬리, 탁에 앉아 있어도 계속 휴대폰만 보고 티비를 보다가도 자주 문자를 확인하고 갑자기 웃음을 터뜨리다가 나와 눈이 마주치면 급히 표정을 감추고. 누구랑 그렇게 문자해? 그냥 회사 사람들이랑. 회사 사람들이랑 뭐가 그렇게 재밌어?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닌 일에 이렇게 행복해하는 아내를 본 적이 있었나요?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이라도. 주말에는 더 심해졌습니다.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선배님이랑 만나기로 해서, 동창회가 있어서 매번 다른 이유로 집을 비웠습니다. 돌아올 때마다 조금씩 달라진 모습으로 새로운 원피스를 입고 돌아오고, 새로 한 네일 아트를 자랑하고, 새롭게 커트한 머리를 보여주고. 누구를 위한 변화일까요? 누구를 위한 노력일까요? 요즘 좀 달라진 것 같아. 그래요. 그냥 기분 전환하고 싶어서. 갑자기? 나이도 있고 관리 좀 해야죠. 관리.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하지 않던 관리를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각방을 쓰기 시작한 후부터 의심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사소한 변화들이 모두 의심스러워졌어요. 늦은 밤 들리는 샤워 소리, 평소보다 진한 화장, 휴대폰을 볼 때마다 숨기듯 돌아서는 모습. 이제는 아침에 마주칠 때도 서로 눈을 마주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나를 피하는 걸까요? 아니면 내가 아내를 피하고 있는 걸까요? 각방 생활은 우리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을 세워버렸습니다. 그 벽 너머에서 아내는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 걸까요? 누구와 이야기를 나누고, 누구와 웃음을 나누고, 누구와 행복을 나누고 있는 걸까요? 매일 밤 아내의 방에서 새어나오는 불빛을 바라봅니다. 그 불빛 아래에서 아내는 누구와 문자를 주고받고 있을까요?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각방을 쓰기 시작한 건 이미 서로의 마음이 각방을 쓰고 있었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마음의 방에 새로운 누군가가 들어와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 생각이 자꾸만 떠나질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배우자는 누군가와 문자를 하고 있진 않나요? 각방의 문을 닫은 후 당신의 배우자는 어떤 변화를 보이고 있나요? 아직 늦지 않았다면 그 문을 열고 배우자의 방으로 들어가 보세요. 우리처럼 돌이킬 수 없는 순간을 맞이하기 전에. 오늘 즐거웠어요. 밤 열한 시 사 분 현관에서 들려온 아내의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그 타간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저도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숨이 멎는 것만 같았어요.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그런 종류의 목소리였습니다. 부드럽고 달콤하고 그리고 설렘이 가득한 나를 향한 목소리가 아닌 것은 분명했어요. 방문 앞에 서서 가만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현관문이 닫히고 발소리가 욕실로 향했어요. 그리고 들려오는 콧노래. 언제부터였을까요? 아내가 이렇게 행복한 콧노래를 부른 게. 욕실에서 나온 아내는 곧장 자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들려오는 통화 소리. 네, 방금 들어왔어요. 저도 너무 좋았어요. 내일도 만날 수 있을까요? 창문을 열어야 했습니다. 숨이 막힐 것만 같았으니까요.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심장은 터질 듯이 뛰고 있었고 진정하자, 진정하자. 스스로를 다독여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아내의 방에서 새어나오는 불빛, 그 불빛 아래에서 아내는 지금 누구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까요? 다음날 아침 아내는 평소보다 더 일찍 나갔습니다. 화장도 더 신경 썼고 새로 산 원피스도 입었죠. 누구를 위한 준비일까? 더 이상 의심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회사에 가는 길, 우연히 지하철역 근처 카페에서 아내를 보았습니다. 낯선 남자와 마주 앉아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나를 향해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그런 미소로, 나를 위해 한 번도 입어보지 않은 그런 옷을 입고, 나와는 절대 하지 않았을 그런 대화를 나누며 그 순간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가슴 한가운데를 누군가가 칼로 쑤시는 것 같았어요. 숨을 쉴 수도 한 걸음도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정신을 차려보니 카페 앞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허탈한 웃음만 나왔어요. 아, 이래서 각방을 쓰자고 했구나. 아, 이래서 늦게 들어온다고 했구나. 아, 이래서 변화를 시작했구나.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의심들이, 모든 불안들이 현실이 되어 눈앞에 펼쳐진 거죠. 회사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대로 집으로 돌아왔어요. 텅 빈 집 안에서 아내의 흔적들을 바라봤습니다. 화장대 위에 놓인 새로운 화장 옷장 안에 낯선 옷들, 그리고 침대 옆 서랍에서 발견한 영수증들. 카페, 레스토랑, 영화관, 나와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장소들, 나와는 절대 하지 않았을 데이트. 사진첩을 꺼내 펼쳐보았습니다. 결혼식 날의 사진, 신혼여행 사진, 첫 집들이 때의 사진. 언제부터였을까요? 저 사진 속의 행복한 미소가 사라진 게, 저 사진 속의 달콤한 사랑이 식어버린 게 각방을 쓰면서부터일까요? 아니면 그 전부터였을까요? 아내의 방으로 걸어갔습니다. 문 앞에 서서 한참을 망설였어요. 손잡이를 잡았다가 다시 놓기를 수십 번, 결국 열지 못했습니다. 이미 알아버린 진실 앞에서 뭘 더 확인하고 싶었던 걸까요? 그날 밤 아내는 또 늦게 돌아왔습니다. 평소보다 더 늦은 시간, 평소보다 더 행복한 발걸음으로, 그리고 또다시 들려오는 통화 소리. 이제는 익숙해진 그 달콤한 목소리. 문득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각방 생활은 서로를 배려하기 위한 선택이 아니었다는 걸. 그것은 아내가 선택한 새로운 사랑을 위한 첫걸음이었다는 걸. 그날 밤 저는 끝없 천장만 바라보았습니다. 옆방에서 들려오는 아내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마치 장례식장에서 들리는 웃음소리처럼 그렇게 낯설고 공허하게 느껴졌어요. 우리의 삼십 년 결혼 생활이 이렇게 끝나버리는구나. 그리고 그 시작은 내가 너무 쉽게 동의해버린 각방 쓰기였다는 게 가장 가슴 아픈 진실이었습니다. 여보, 우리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요? 일주일 동안 고민하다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친구 집에서 지내겠다며 나간 아내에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지금 와서요. 아내의 목소리에는 한숨이 묻어 있었습니다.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뭘 잘못했다는 거예요? 그동안 당신을 너무 몰랐던 거, 신경 써주지 못한 거. 전화 너머로 긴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그 침묵이 뜻하는 바를 알 것도 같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안 될까? 같은 방 쓰고 예전처럼. 예전처럼요? 아내가 작게 웃었습니다. 그 웃음소리가 가슴을 파고들었어요. 비웃음도 조소도 아닌 체념의 웃음이었으니까요. 당신도 알잖아요. 우리가 각방 쓰기 전부터 이미. 아내의 말이 끊겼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말도 알 것 같았어요. 우리는 이미 마음으로 서로를 떠나보내고 있었다는 걸. 각방은 그저 마지막 인사였다는 걸. 그래도 한 번만 더 미안해요. 지금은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그 사람이 있어서 그래. 또다시 침묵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더 길고 더 무거운 침묵이었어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럼 뭐가 중요한데? 우리 사이에 있었던 그 시간들, 그 공허함이요. 아내의 말은 계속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핸드폰부터 보고 저녁에는 각자 방에서 시간 보내고 주말에도 마주 앉아 말 한마디 없이. 그게 얼마나 외로웠는지 아세요? 목이 메었습니다. 그동안 보지 못했던, 아니 보려 하지 않았던 것들이 한꺼번에 밀려왔어요. 당신이 각방을 제안했잖아. 그랬죠. 마지막 희망이었거든요. 마지막 희망이라니. 당신이 뭔가 달라진 걸 눈치채길 바랐어요. 우리 관계가 이상하다는 걸 깨닫길 바랐던 거죠. 그제야 모든 게 이해가 됐습니다. 각방 쓰기는 아내의 마지막 신호였던 거예요. 하지만 저는 그걸 편안함으로 받아들였죠. 처음에는 당신이 거절할 줄 알았어요. 적어도 이유는 물어볼 줄 알았는데 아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냥 좋다고 했잖아요. 그날이 떠올랐습니다. 아내가 각방을 제안했을 때 저는 얼마나 쉽게 동의했나요? 그래, 각자 편하게 지내자. 이런 말을 하면서 우리의 관계를 스스로 놓아버린 거죠. 여보, 이제는 그만해요.
우리 너무 달라져 버렸어요. 변할 수 있어. 내가 노력할게. 습관은 바뀔 수 있죠. 하지만 마음은, 이미 멀어진 마음은 어떻게 할 건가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우리가 처음 이사 왔을 때 심었던 나무가 보이네요. 삼십 년 동안 자라 이제는 거실 창문까지 닿을 만큼 커졌어요. 하지만 우리의 사랑은 그 나무만큼 자라지 못했나 봅니다. 지난주에 당신 생일이었잖아요. 아내가 불쑥 말을 꺼냈습니다. 기억하고 있었어요? 당연하죠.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잊은 적 없는데. 난 깜 또다시 침묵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더 아픈 침묵이었어요. 당신 방에 있는 시계, 건전지 떨어진 거 알아요? 두 달 전부터 멈춰 있던데. 그랬구나. 옛날에는 그런 거 금방 알아챘잖아요. 서로의 일상에 관심이 많았는데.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내는 알고 있었네요. 우리가 얼마나 서로를 모르게 됐는지. 여보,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우리가 각방 쓰기 전으로 돌아간다면 뭐가 달라질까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같은 방을 쓴다고 해서 잃어버린 마음이 돌아올 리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어요. 이제는 정말 각자의 길을 가는 게 좋겠다고. 전화가 끊겼습니다. 방 안에 혼자 남아 우리의 첫 웨딩 사진을 바라봤어요. 그때의 우리는 알고 있었을까요? 삼십 년 후에 이렇게 될 거라는 걸. 각 방을 쓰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서로의 일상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다른 누군가가 채워버렸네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이별은 각방을 쓰기로 했던 그날 이미 시작되었다는 걸. 그리고 오늘 그 이별이 완벽해졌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마지막 짐을 정리하면서 깊은 한숨이 나왔습니다. 부부란 단순히 같은 공간에서 사는 게 아니라 함께 살아내는 존재라는 걸. 삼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우리는 그저 한 지붕 아래 살았을 뿐 진정한 의미의 함께는 잃어버렸던 거죠. 서재에 있던 책들을 정리하다가 우리의 첫 신혼여행 앨범을 발견했습니다. 젊은 시절의 우리는 서로의 눈빛만 봐도 웃음이 나고 손끝만 스쳐도 설레었죠. 잘 자라는 말 한마디에도 하루가 행복해졌고 퇴근 후의 소소한 이야기에도 밤이 짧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였을까요? 그 달콤한 말들이 사라지고 그 따뜻한 눈빛이 식어버린 게. 매일 아침 마주보며 커피를 마시던 자리에 어느새 스마트폰이 놓이고 저녁 식사 때의 대화는 티비 소리에 묻혀버렸습니다. 주말이면 함께 장보기를 하고 요리를 만들던 부부가 배달 음식으로 끼니를 해결하는 남남이 되어버렸어요. 결혼 생활은 마치 정원과 같습니다. 매일매일 물을 주고 잡초를 뽑고 가지를 다듬어야 하는, 하지만 우리는 그 정원을 방치해버렸습니다. 각자의 편안함을 위해 서로를 멀리하다 보니 이제는 그 정원에 다른 꽃이 피어버렸네요. 딸아이가 놓고 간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아빠, 엄마, 다시 한 번만 생각해보세요. 가슴이 미어집니다. 우리의 이별은 우리만의 것이 아니었네요. 가족 모두에게 깊은 상처를 남긴 거예요. 이혼 서류를 들고 있으니 삼십 년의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 결혼식 날의 떨림, 첫 집들이 때의 기쁨, 아이가 태어났을 때의 감동, 그 모든 순간들이 각방이라는 선택 앞에서 너무나 쉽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부부란 단순히 결혼식을 올리고 가족관계증명서에 이름을 올리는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 퇴근 후에 지친 몸을 이끌고 와도 오늘 하루라고 묻고 답하는 것, 주말 아침 늦잠을 자다가도 서로의 숨소리에 귀 기울이며 미소 짓는 것, 이런 작은 순간들의 집합이 진정한 부부의 모습이었는데 우리는 그걸 잊어버렸습니다. 편한 잠자리를 위해 서로의 마음까지 떼어놓은 거죠. 코골이가 불편했나요? 뒤척임이 귀찮았나요? 그게 정말 그렇게 중요했을까요? 이제야 알았습니다. 불편한 잠자리보다 더 괴로운 건 차가워진 마음이란 걸, 코골이 소리보다 더 듣기 쉬운 건 사라진 대화란 걸, 뒤척임보다 더 견디기 힘든 건 추워버린 사랑이란 걸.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배우자와 나누는 대화는 몇 마디나 되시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잘 자라고 묻나요? 아니면 그저 스마트폰만 보시나요? 퇴근 후에 오늘 어땠어? 라고 이야기 나누시나요? 아니면 티비만 보시나요? 주말이면 함께 시간을 보내시나요? 아니면 각자의 방에서 시간을 보내시나요? 부부는 함께 성장하는 존재입니다. 서로의 모습을 바라보며 서로의 변화를 느끼며 함께 나이 들어가는 동반자예요. 불편한 게 있다면 대화로 풀어보세요. 고쳐야 할 게 있다면 함께 노력해보세요. 그게 힘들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하지만 제발 각방은 선택하지 마세요. 그것은 결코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더 큰 문제의 시작점이 될 뿐이에요. 사랑은 편안함이 아닌 노력으로 지켜지는 것입니다. 서로를 위한 작은 불편함이 때론 관계를 지키는 힘이 되기도 하죠. 아직 늦지 않았다면 오늘 밤 배우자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우리 이야기 좀 할까요? 오늘 하루 어땠어요? 당신이 보고 싶었어요. 이 작은 말 한마디가 당신의 결혼 생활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행복한 결혼 생활에는 마법 같은 비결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매일 아침 서로의 얼굴을 보며 잘 잤어 라고 묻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잃어버린 사랑을 되찾는 가장 확실한 방법일 테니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따뜻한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